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유명인 사주 분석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전 마라톤 선수고 아틀란타 올림픽에서 은메달도 따고 보스턴 마라톤 대회에서 금메달을 우승을 했던 이봉주 선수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봉주 선수는 우리나라 마라톤사의 한 획을 그은 분이죠. 이분이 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희귀병에 걸려서 허리가 굽어지는 원인도 모르는 이런 병에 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민들의 마음을 아주 안타깝게 하고 있는데요. 이봉주 선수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라톤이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나라가 예전에 잘했어요. 해방 전부터 그리고 해방 후에도 마라톤에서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해방되고 나서 그 못 살던 시절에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최윤칠이라는 선수가 사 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명만 제꼈으면 동메달을 따는 거였어요. 대단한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손기정 선수하고 남승용, 남승용 선수가 베를린 올림픽에서 금메달, 동메달 이렇게 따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마라톤이라는 것이 사실 우리 민족에 그 잘 맞는 그런 스포츠 종목이라고 볼 수 있고, 예전에 한국 사람들이 이 마라톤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졌습니다. 그래서 황영조 선수가 우승하고 그리고 이봉주 선수가 은메달을 따고 그렇게 됐는데, 그 마라톤의 계보를 이은 선수가 이봉주 선수라고 볼 수 있죠. 이봉주 선수 은퇴하고 나서 그 이후로는 육상 쪽에서 국제대회 두각을 나타내는 선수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봉주 선수가 마지막 육상계 스타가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이분이 운동선수 출신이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평생 동안 계속 운동만 한 사람이니까 건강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물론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이봉주 선수가 좀 혹사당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국제대회에서 우승을 하고 뭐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고 이 정도 수준의 선수라면 내가 내 몸에, 내 몸에 건강할 정도의 그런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아주 인간으로서는 극단적인 그 정도까지 계속 그 훈련을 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그런 게 너무 지나치면 그 사람이 나중에 은퇴하고 나서 나이가 들었을 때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이봉주 선수가 오랫동안 그 마라톤이라는 아주 그 모든 종목 중에서도 가장 힘든 종목이 마라톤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곳에서 오랫동안 정상의 자리를 지켰고 선수 생활을 했는데 너무 오랫동안 한 게 아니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혹사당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황영조 선수가 금메달 딱 따고 나서 금방 선수 생활 그만뒀잖아요. 황영조 선수가 현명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이봉주 선수가 갑자기 이런 모습을 보니까 너무 안타깝습니다. 빨리 완쾌될 수 있기를 바라겠고요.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사주를 분석해 보니까 이봉주 선수의 사주가 상당히 공, 사주 공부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흥미를 느낄 수 있는 사주예요. 이분이 경술년, 병술월, 임진일 삼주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요. 지금 양력으로 십일월 팔일, 음력으로 시월 십일이라는 것은 정확합니다. 음력, 양력이 구분이 돼서 인터넷에 나와 있거든요. 이 생년월일은 정확해요. 그런데 이분이 태어난 날이 절입 변경식입니다. 절기가 변할 때 태어나신 거예요. 절기가 변할 때 태어나면 뭐가 변해요? 뭐가 바뀔 수 있어요? 몇 시에 태어났느냐에 따라서 월주가 바뀝니다. 그런데 저는 축시로 해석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런 삼주가 나오는 거죠. 만약에 그 이후에 저녁 오후에 태어난 것으로 계산을 하면 정해월이 돼요. 그런데 제가 축시로 했을 경우에 병술월이 됩니다. 그리고 축시는 제가 추정한 거고요. 이런 사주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이봉주 선수의 이 사주 명식을 볼 때 사주 명식이 많이 다르거든요. 왜 다른지 그 이유는 절입 변환 시기에 태어났기 때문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월주가 변합니다. 월주가 변하면서 대운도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에는 이 사주가 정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경술년, 병술월, 임진일 여기까지는 정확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봤을 때 어때요? 지지가 우선 전부 다 화개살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화개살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릴 때 예술적인 감수성이 뛰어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예체능적인, 예체능적으로 우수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운동선수라는 게 우리가 직업적인 운동선수, 예를 들어서 프로야구 선수라든가 프로축구 선수라든가 이봉주 선수처럼 이렇게 마라톤을 하는 사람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주위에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예를 들 때 운동선수 얘기를 안 한 거예요.
지금 현재 운동선수들을 이렇게 모아놓고 그 사람들을 모아놓고 사주를 이렇게 보잖아요. 밑에 화개살이 깔려있는 사람들이 가장 많습니다. 이 화개살이라는 것은 예술적인 감수성도 뛰어나고요. 운동선수도 많습니다. 지금 이렇게 삼 주가 축시로 했을 경우에는 사 주가 전부 다 지지에 화개살이 되어 있으니까 이봉주 선수 입장에서는 운동선수가 될 만한 충분한 사주를 갖고 있다, 이렇게 봐야죠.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뭐냐면 지금 이 사주가 좋은 사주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봉주 선수가 금메달도 삼 초짜리로 놓쳤거든요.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그 선수를 대우하는 게 우리나라에서 이 금메달을 땄느냐 은메달을 땄느냐 이거는 천지 차이잖아요. 그래서 황영조 선수가 이제 해방 이후에 가장 위대한 마라톤 선수가 됐잖아요. 금메달 땄으니까. 근데 이봉주 선수는 어쨌든 삼 초짜리로 못 땄단 말이에요. 그것이 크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요, 월주하고 일주가 충을 받습니다. 천간지지가 다 충을 받아요. 여기에서 건강을 나타내는 목기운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것이 지금 이봉주 선수가 이 젊은 나이에 희귀병을 앓고 있는 중요한 이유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봉주 선수의 삼 주만 봤을 때에는 건강을 나타내는 목기운이 없어요. 그리고 화개살이 쫙 깔려 있는데 이 화개살이 전부 관성운에 해당이 됩니다. 관이 뭐예요? 나를 치는 거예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관살이 강하면서 식신상관운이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뭐라 그랬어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몸이 안 좋아진다. 몸이 아파오는 사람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봉주 선수가 전형적인 관성이 강하면서 식신상관운이 없는 사주예요. 게다가 이렇게 천간지지가 다 충을 받습니다. 충을 받는다는 게 또 안 좋은 거거든요. 어떻게 안 좋냐면 여러 가지로 다 안 좋아요. 뭐 건강이면 건강, 하는 일이면 하는 일, 전부 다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제가 이봉주 사, 선수의 사주에 관심이 없다가 이렇게 이제 아프다는 얘기를 듣고 사주를 한번 봤는데 사주가 지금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봉주 선수가 앞으로는 어떻게 되겠느냐?
지금 신묘대운에 이렇게 됐거든요. 신묘대운. 그리고 올해가 신축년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작년, 재작년서부터 징조가 나타났던 것으로 보이는데, 어쨌든 올해가, 올해처럼 이렇게 축토가 들어올 때, 지지에 토기운이 들어올 때는 부정적으로 봐야 되고요. 내년부터 뭐가 들어와요? 목기운이 들어오죠. 건강을 나타내는 목기운이 들어옵니다. 올해 치료를 잘 받고 내년부터는 회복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봐야죠. 일 년 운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이것도 마라톤처럼 힘든 일이에요. 재활치료를 한다는 것도 마라톤 이상으로 힘든 일이라고 보는데, 일 년 운으로만 봤을 때에는 이제 건강을 나타내는 식신상관운이 내년부터 들어오니까 올해, 올해 치료를 잘 받으면 내년부터는 회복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현재의 대운이 신묘대운인데 이 현재의 대운은 나쁘다고 볼 수가 없거든요. 지금 이분 사주에서 목기운이 하나도 없잖아요. 목기운이 없는 그런 입장에서 천간에 있는 신금도 나쁘게 볼 수는 없거든요. 이런 점에서 봤을 때 이 오십 대, 오십 대에 이제 이 병이 생겼지만 다시 치료를 하게 되는 그런 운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이봉주 선수가 실망하지 말고 꾸준히 치료를 받으셔가지고 완쾌될 수 있다. 이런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현재 대운이나 일 년 운으로 봤을 때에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육십 대 같은 경우에는 일주하고 똑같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말년까지 건강관리를 잘해야 되는 건 틀림없지만 어쨌든 오십 대 대운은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이때 병이 생겼지만 다시 이때 완쾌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월운을 봤을 때에는요. 앞으로 남아있는 달, 달을 봤을 때 다음 달 사월 달이 임진월이잖아요. 일주하고 똑같단 말이에요. 그리고 시월 달에 무술월로 지지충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 달하고 시월 달에 특히 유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봉주 선수의 대운이라든가 내년부터 일 년 운의 흐름이라든가 이런 걸 봤을 때 운이 좋아요. 그래서 올해만 잘 치료를 받으면 충분히 완쾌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 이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한국의 마라톤 스타였던 이봉주 선수의 사주 분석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